안녕하세요, 물망초예요. 3개월 전에 먹은 베트남 쌀국수가 너무나 그리워 쌀국수 집을 찾아가고 있는데 시장 안에 미로처럼 생긴 곳을 과연 찾을지 걱정이 되지만, 자, 함께 가보실까요? 못 찾으면 그냥 허탕 쳐야지요 뭐. 오르세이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늘은 그 베트남 쌀국수 생각이 나서 라이브도 할 겸 시장에 나왔는데, 라이브 준비를 해서 라이브를 켰는데 하도 오랜만에 라이브를 해서 그런가 화면이 가로가 아니고 세로로 돼. 그래서 그거를 지금 30분 넘게 가로로 한다고 조작을 했는데 도저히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라이브는 하지 않고 지금 영상만 찍고 있습니다. 라이브로 한 1분 잠깐 했죠. 세로 모드로. 이게 지금 한 4개월 만에 오는데 이 시장 안에 베트남 쌀국수 Pho라는 게 있는데, Pho 여기를 내가 찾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한번 영상에 남겼었는데 지난번 영상에 보면 11번 라인에 32번 가게라 그랬거든요. 그 11번 라인을 찾아갈 수 있을까? 아무튼 고행의 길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로 들어갈까나? 일단 시장 외곽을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시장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일요일 이런 시간이라서 그런가 아직은 복잡하지 않네요. 여기가 이렇게 한가한 데가 아니거든요. 저 앞쪽으로 보면 57번, 59번, 뭐 55번, 63번, 65번 이렇게 간판에 번호가 붙었죠. 이쪽이 약초 비슷한 것을 판매하는 그런 곳이에요. 상황버섯, 영지버섯. 자, 저기 보세요. 과거에 한창 관광객이 많이 몰려올 때 한국 분들이 얼마나 많이 왔으면 저기 한글로 써놨죠. 캄보디아 전통의 약품 도소매. 아, 한약 냄새가 막 풍긴다, 풍겨. 통돼지 바베큐. 집안에 무슨 경사라든가 집들이를 해야 된다 이럴 때 집에서 그냥 돼지 한 마리 사다가 그냥 하는 거죠. 뭐 요리할 필요 없이 다 요리가 돼 있으니까 저렇게 바베큐로 구워져 있어. 여기야말로 만물상이네. 없는 게 없네. 아, 이발 미용 그런 거 파는 곳이네. 아, 여기 안쪽에 다 몰려있네. 이게 이런 의자들이 그 여자 미용실에 가면 이런 거. 아, 이거는 산보할 때 쓰는 의자네. 외곽으로 한 바퀴 돌면 이제 베트남 쌀국수를 먹으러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딱 반 바퀴 돌았어요. 반 바퀴. 정확하게 반 바퀴. 이쪽으로도 큰 시장이 있네. 와, 난 여긴 처음 와보네. 아, 여긴 채소 시장이고. 와, 여기도 크네. 아, 저 안에만 들어갔는데, 자, 육곡간. 육곡간입니다. 육곡간. 한치, 꼴뚜기, 쭈꾸미.
아, 이거를 라이브로 좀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라이브가 안 돼가지고, 라이브가 안 되는 건 아니고 지금 가로 모드 세로 모드를 4개월 만에 방송을 하려니까 그 모드를 찾지를 못하겠어 지금. 가로 세로 모드를. 이 휴대폰을 지난번에 한번 업그레이드를 한번 하는 바람에 가로 모드로 한번 세팅해 놨던 게 자동으로 그냥 세로 모드가 됐거든요. 근데 그 가로 모드를 지금 할 줄을 몰라가지고 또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니까, 그래서 결국은 라이브를 못하고 이렇게 그냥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형, 아니, 또 아니냐? 또 넣어놔. 캄보디아 용달차. 자, 지방으로 짐 싣고 갈 용달차입니다. 여기에 영정사진이 들어가는 거죠. 영정사진. 자, 이제 시장을 한 바퀴 돌았어요. 아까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시장 내부로 들어가서 11번 라인에 32번 가게, 거기가 베트남 뻐를 장사하는 곳이에요. 찾을 수 있을까? 일단 가운데 통로 넓은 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가 1번 라인이네. 가운데니까 역시.
이 골목 같은데 32번 가게를 찾아야 돼. 32번 가게. 어? 어, 이 집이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32번 가게 이 집을 찾았어요. 아, 저기 베트남 사장님. <laughs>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제가 이런 거를 좋아해가지고. 어? 응.
ហើយគាត់ណា ហ្នឹងហើយសាច់គោ
어, 일단 Pho 소고기를 시켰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ថ្ងៃហ្នឹងពុតប៉ាចប់អញយកម្ទេសច្រើនតិចមក
យកចានធំមក
ខ្លាចអស់ម្ទេស
ទឹកសុទ្ធមួយយកត្រជាក់
자, 매운 고추 들어갔습니다. 매운 고추.
ទឹកសុទ្ធមួយមិញហៅពេលដល់ត
자, 제가 좋아하는 황채소입니다. 냄새 징하게 나는 거. 자, 요거는 박하입니다. 박하.
근데 이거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뭐, 아니, 추모에게? 에? 뭐옵이랍니다. 뭐옵. 이거 이름이 뭐옵이래요. 뭐옵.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가?
맛있다.
안 깜짝.
ពេលដល់គោតកមួយ
នៅប៉ាបានដង
바둑판처럼 생겼고 거미줄처럼 엉켜 있어서 정말 찾기 힘든 곳인데 아직은 제가 방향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វត្តអីដឹងហ៎អីណោះកូនរៀងធំដែរហើយប៉ុណ្ណាហើយយកមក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다 먹었고 또 점심 때 먹을 국수를 또 하나 샀으니까 출발. អរគុណច្រើន. 이쪽이 푸드코트만 모여 있네요. 응? 음식 가게만 모여 있어. 아, 이제 뚝뚝이를 호출해서 이제 집으로 가면 됩니다. 뚝뚝이를 타고 제가 이제 집에로 가고 있는데 뚝뚝이에도 이렇게 ABA Pay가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현금을 갖고 다니지 않아도 되게끔 모든 게 지금 생활화돼 있어요. 뚝뚝이마저 ABA Pay로 계산이 되게끔 바코드가 있죠. ABA 은행은 이 ABA Pay를 개발해서 만듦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계좌를 개설을 해요. 조그만 길거리 음식 하는 사람마저도 이게 다 있어요. 왜냐면 손님들이 전부 이걸 찾으니까. 저도 원래 주거래 은행이 ABA 은행이 아니었는데 ABA 계좌를 하나 만들어서 주거래 은행에서 ABA 은행으로 계속 이체를 합니다. 휴대폰에 있는 페이로 그냥 계산을 하기 위해서 ABA 은행 계좌를 하나 개설을 했어요. 집에 도착하기 전에 계산을 한번 해보죠 뭐. 제가 지금 집에까지 2불 50이 나왔거든요. 이걸로 지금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계산 끝났습니다. 제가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국에 계신 분들 좀 보시라고.